This my rap song. 1, 2, 3, 4. I get really sick and tired of boys up in my face. Pick up lines like what's your sign won't get you any place. When me and
Fergie, Fergie, I'ma be here to stay. The 21st century till infinity.
I'ma be, I'ma be, I'ma be, I'ma be, I'ma be, I'ma be rich, baby. What? I'ma be the shit, baby. Check me out. I'ma be on top, never stop. I'ma be, I'ma be.
이찬솔!
사장님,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제가 깔끔하게 정리할게요.
정리? 야, 꼴도 보기 싫으니까 빨리 도장 찍고 나가. 지금이라도 알았으니까 이걸로 끝나는 줄 알아. 만약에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널 데뷔시켰으면 넌 내 손에 고소당했어. 알겠어?
사장님, 저 중학교 1학년 때 여기 들어와서 연습생만 9년째예요. 근데 이제 와서 저보고 다 때려치고 나가라고요? 저 노래하고 춤 빼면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사장님이 그렇게 키우셨잖아요. 그래놓고 제가 실수 좀 했다고 씹던 껌 취급하셔도 되는 거예요?
너 정말 막장이구나. 어? 내가 스타가 되기 전에 인간이 되라고 그랬지. 어떻게 아무것도 모르는 한 여자의 인생을 엉망진창으로 엎어놓은 놈이 감히 대중의 사랑을 받을 생각을 해? 그러고도 네가 진짜 남자 새끼야?
사장님, 제가 잘못했어요. 저 진짜 열심히 할게요.
얌전히 도장 찍고 나가. 괜히 다른 애들 앞에서 개망신 당하기 싫으면은.
사장님.
아이씨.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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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